안녕하세요, 꽁스입니다. 지금 여기 LF쏘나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꽁스에서 중간에서부터 엔드까지 세팅을 했습니다. 풀 커스텀 가변배기로 세팅했고요. 리모컨 옵션까지 세팅을 했습니다. 단순히 리모컨으로 하냐 안 하냐 차이는 좀 납니다. 가변의 밸브도 바뀌고요. 그리고 이제 on off 할 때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리모컨으로 하나, 실내에서 스위치로 하나 소리는 똑같습니다. 이 차는 작업 전에 먼저 엔드 소음기만 했을 때 소리가 한 어느 정도 나고, 또 중간 소음기까지 했을 때 소리가 이 정도까지 나고 하는 거를 차주분하고 같이 들어보고요. 그리고 머플러 팁은 사각으로 했습니다. 이 차량도 한번 가까이서 보시면은 순정 같은 경우에 조수석 쪽에 사각으로 된 하나짜리 머플러 팁만 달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가변배기 튜닝을 하면서 양쪽 사각 두 개, 두 개씩 세팅을 했습니다. 가변 껐을 때, 켰을 때 모두 다 양쪽에서 연기가 잘 나옵니다. 가변 껐을 때 한쪽에서만 나오고 가변 켰을 때는 뭐 또 반대쪽에서만 나오고 그런 세팅이 아니라 가변을 키나 끄나 양쪽에서 연기가 아주 잘 나옵니다. 뭐 그것도 중요한데 또 더 중요한 거는 소리지 않습니까? 배기음. 아, 중간부터 엔드까지 한 거라 가변을 닫았을 때는 완전히 순정처럼 조용한 건 아니지만 가변을 연 거에 비해서는 소리가 굉장히 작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동 켜줘. 오, 소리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지금은 가변이 열린 상태고요. 가변이 닫힌 상태에서는 더 조용하게 시동이 걸립니다. 먼저 가변을 꺼볼게요. 지금 가변 껐습니다. 밟아줘. 스톱! 가변을 껐을 때는 뭐 조용합니다. 뭐 순정만큼 아주 조용하진 않지만 가변 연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제 바로 가변 연 거를 들어볼게요. 자, 리모컨으로 가변을 열어볼게요. 가변이 열렸습니다. 밟아줘!
스톱! 오, 가변을 여니까 확실히 소리가 묵직하고 데시벨이 확 올라갔습니다. 너무 앵앵대는 세팅이 아니라 중저음의 묵직한 배기음으로 세팅을 했고요. 이 차량은 뭐 다운파이프라든지 촉매라든지 그런 거 전혀 건들지 않고 진짜 중간부터 엔드까지 세팅만 했습니다. 꽁스에서는 다운파이프나 뭐 촉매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런 연락들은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 전용 머플러 팁입니다. 마침 쏘나타 차량에 사각 팁을 세팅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단순히 dress-up 제품입니다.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 전용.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가 보면은 한쪽에 사각형 하나가 돼 있죠. 근데 그거를 요렇게 바꾸는 겁니다. 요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얘가 조금 더 진짜 팁은 아니고요. 교체형 팁이니까요. 조금 더 강조를 하려고 좀 더 두툼하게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뭐 네이버나 쿠팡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작업 전후 사진은 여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구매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가서 가변 열고 주행 영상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Active 사운드 맛집 꽁스모터스입니다. 구조 변경, 자동차 검사 아무 문제 없게끔 세팅해드립니다. 핸드폰으로 켰다 껐다 할 수 있으며 소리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국산 active 사운드의 자존심 저스트. 독일 프리미엄 active 사운드 판테라. 꽁스 모터스에서 미리 청음해보시고 장착 가능합니다. Active 사운드 청음 가능한 꽁스로 오세요.
엘에프 쏘나타 지금 밖에 나왔습니다. 가변을 열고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오, 역시 중간부터 엔드까지 해서 그런지 소리가 굉장히 빵빵합니다. 가변 배기 세팅을 했고요. 지금은 가변을 열어놓은 상태죠. 가변을 닫아놓고 달리면은 조용하게 다닐 수 있을 겁니다. 중간부터 엔드까지 완전히 full custom 세팅한 엘에프 쏘나타 차량 사각팁, 오, 진짜 잘 어울립니다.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